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고 건너가, 건너편으로 다시 가시사 많은 사람들이 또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호숫가에 계셨을 때에 야이로라 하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를 뵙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제 집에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 병을 고쳐 주, 살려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를 따라 나서시었다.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둘러싸고 밀어대며 따라갔다. 그런데 군중 속에는 열두 해 동안이나 하혈증으로 앓고 있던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여러 의사에게 보이느라고 고생만 하고 가산마저 탕진했는데도 아무 효험도 없이 오히려 병은 점점 더 심해졌다. 그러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군중 속에 끼어 따라가다가 뒤에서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병이 나으리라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손을 대자마자 그 여자는 과연 출혈이 그치고 병이 나은 것을 스스로 알 수 있었다. 아멘.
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우선하는 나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석열 정부가 대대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부자 감세 정책이 도를 좀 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집권 첫 해에서부터 종부세, 법인세, 상속세 등 전방위적인 감세를 실시를 했죠. 지난해에는 대기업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주는 감세 조치를 했는데 거의 이 중소기업들이나 이런 데는 혜택을 보지 못했습니다. 올해 들어서서도 일월 한 달 동안만 새로운 감세 정책을 막 쏟아냈습니다. 어, 뭐 되게 이 경제 정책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좀 쉬운 용어로 제가 조금 바꿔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자와 배당 소득이 연 이천만 원이 넘는 금융소득자 세금을 감면해 준다고 해요. 아마 이자와 배당 소득을 이천만 원 벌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해야 되겠죠. 이천십일 년에 이자와 배당 소득이 연 이천만 원이 넘는 대상자가 십팔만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전체 인구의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들의 재산을 불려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국의 신축 소형주택이나 비수도권 준공후 미분양 상태인 주택의 경우 여러 채를 사더라도 양도소득세, 취득세, 종부세 산정 때 주택수 계산하지 않겠다고 하죠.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를 영구히 폐지하겠다고 하는 말도 흘리고 있습니다.
이미 여야가 합의한 금융투자소득세도 도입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금투세는 주식을 종목당 십억 원 이상 보유하는 대주주에게만 양도차익을 부과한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금융투자자가 천사백만 명인데 그중에 칠천사십오 명에게만 해당되는 세금이라고 합니다. 그나마도 종목당 십억 원 이하로 여러 주식의 분산 투자라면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 그런 내용인데도 도입하지 않는답니다. 시설 투자에 대한 세금도 최대 이십오 퍼센트 감면해 준다고 하죠. 이것도 아까 얘기했듯이 대기업에게 혜택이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상속세 완화도 추진한다고 하죠. 이십일 년 기준 최고 상속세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그걸 납부하는 건수는 만 이천칠백사십구 건, 전 납세자의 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대통령실이 이 상속세율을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겠다고 하는 의견을 냈습니다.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 세율, 오십 퍼센트 세율 적용 대상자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백오십오 명이었습니다. 이들이 내는 평균 상속세가 사백이십억 원 정도 되었다고 하죠. 이 구백오십오 명에만 해당되는 최고 상속세율을 이십 퍼센트나 깎아준다는 거예요. 정부는 중산층 부담을 완화해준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게 중산층을 위한 겁니까? 거의 재벌이나 대기업, 초고액 그런 자산가들을 위해 한 감세 정책일 뿐이죠. 지금 우리 경제가 파탄지경입니다. 세계 십 대 경제대국에서도 밀려난 지 한참 됐고요. 경제 전망도 좋지가 않습니다. 고금리, 고물가로 서민들의 실질소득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죠. 장기화되고 있는 내수 부진, 세수 펑크, 서민 증세 이런 것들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줄파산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의 관심은 민생보다는 극소수 부자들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부자들이 내는 소리만 들리고 서민들의 아우성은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경제 얘기가 귀에 잘 안 들어오시겠지만 이 이야기는 현 정부가 가난한 자들을 털어서 부자들 돈벌이 해주는 일을 자신들의 최대의 사명으로 생각한다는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두 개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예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이야기, 십이 년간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을 고치신 기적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이야기가 따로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처럼 합쳐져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 이야기 중간에 혈루병 여인의 치유 이야기가 삽입되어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배치된 이유가 시간의 흐름상 그렇게 된 것이니까 자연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여기에는 마가의 숨은 의도가 있는 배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가는 이 두 개의 이야기를 서로 대비함으로써 예수의 가르침을 굉장히 명확하게 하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것이죠. 어떤 대비가 숨어있나 한번 볼까요? 먼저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증 앓는 여인의 대비입니다. 당시의 회당장은 상당히 높은 지위라고 볼 수 있어요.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안에서는 대제사장과 대제사장, 그 다음에 제사장, 그리고 그 다음에 회당장이 세 번째 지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방에서는 가장 높이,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으로 따진다면 단체장이나 시의회 의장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회당장은 회당의 구성원들에 의해 선출됐고 산헤드린의 공식 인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당장은 지역의 종교적 활동에 대한 모든 책임을 졌죠. 예수 당시에는 행정 책임은 로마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전의 회당장은 행정 책임까지도 다 졌다고 합니다. 야이로는 가버나움의 회당장으로서 지역의 유대인 중에는 가장 높은 지위를 갖고 있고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에 반해서 혈루증 앓는 여인은 존재감이 별로 없거나 혹은 자신을 숨기려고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지위나 성별, 경제적으로도 큰 차이가 있었겠죠. 종교적으로 본다 그런다면 야이로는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고 여인은 부정한 자로 멸시당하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매우 고통스러운 처지에 있다는 것이죠. 지위나 재산 조건이 이들의 삶을 달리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급박한 그런 처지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놓여 있는 처지, 고통스러운 처지는 당시의 사회 종교적 시스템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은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부자고 존경받고 권위가 있고 지위가 있는 그런 야이로조차도 사회적 시스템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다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야이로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그 상황이 급박한지를 알 수 있겠죠. 야이로는 예수를 보자마자 그 발 아래 엎드려서 제 어린 딸이 다 죽게 됐습니다. 제 집으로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애원을 합니다.
당시의 시대 상황을 보면 이 산헤드린 또 유대의 지도자들은 예수를 적대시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공식적인 인정을 받았던 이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예수를 찾아와서 이렇게 매달린 것은 굉장히 불편한 일이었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을 수도 있죠. 오히려 야이로는 예수님을 멀리했어야 마땅하죠. 그런데도 예수의 소문을 들은 야이로는 예수를 찾아와서 간청을 하죠. 상황이 너무 급했기도 했지만 그 안에는 야이로는 예수의 가르침과 그의 행보에 대해서 어떤 신뢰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야이로의 간청에 예수님이 그를 따라 나서죠. 그런데 한 사건이 생깁니다. 십이 년 동안이나 만성 자궁 출혈병을 앓고 있었던 여인이 예수의 뒤에 와서 옷을 만지죠. 레위기 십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에 보면 혈루증 여성은 이에 월경과 상관없이 늘 피가 흐르는 그런 부인병인데 이 여성의 월경조차도 부정한 것으로 여겼던 그 시대의 풍습으로 본다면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부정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은 자로 해석된 죄인으로 해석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적인 편견과 육체적 고통 때문에 이 여인은 병을 고치고자 십이 년 동안 여러 의사를 찾아다니면서 다 가산까지 다 탕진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아무 효험도 없이 오히려 병은 점점 심해졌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여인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예수님께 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것이죠. 하지만 야이로처럼 예수님을 찾아와서 당당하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도움을 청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혈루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그 누구라도 그 여인을 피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여인은 군중 속에 끼어서 따라가다가 몰래 예수의 옷에 손을 대게 된 거죠. 그 이유를 성경은 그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병이 나으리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순간 이 여인은 자기의 병이 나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죠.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니, 성경은 그의 믿음대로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모를 것 같았던 이 일을 예수님이 알게 되죠. 예수님은 그 순간 기적의 힘이 자기에서 나간 것을 알았다고 하고 뒤를 돌아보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 갑작스러운 물음에 제자들은 누가 옷에 손을 댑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모여들어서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하는데 누가 손을 댄지 어떻게 압니까? 이렇게 반문을 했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내 옷에 손을 댄 자가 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찾았죠. 여자는 자기의 몸에 일어난 일이 병이 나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면서 예수 앞에 엎드려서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은 네 믿음이 너를 살렸다. 병이 완전히 나았으니 안심하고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예수께서는 여인의 병이 나은 것이 여인의 믿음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회적인 최약자인 그런 처지에 있는 이 여인에게는 사회적 약자 편에서 일하는 예수에 대한 마지막 희망, 바로 그 희망, 그것이 그가 가진 믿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진 사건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사회 종교적인 관습으로 본다면 혈루병 앓는 여인은 공공장소에 나와서는 안 되죠. 금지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정한 여인과 접촉하거나 아니면 그 여인이 썼던 물건과 접촉하더라도 다 부정한 사람으로 간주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니 공공장소에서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당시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런 금기를 깨고 예수의 옷에 손을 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 폭력을 행사하고 마찬가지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혈루병 앓는 여인이 예수의 옷을 만짐으로 예수님도 부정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아는 예수님이 내 옷을 만진 자가 누구냐 하고 그 여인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자초지종을 묻죠. 여인은 자기의 신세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이 듣죠. 이 사건은 여인을 죽음에 이르도록 만든 사회 종교적 시스템에 대한 폭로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군중들이 듣도록 한 거죠.
오히려 측은하게 여기고 어떻게든 그 고통에서 헤어나게 해줘야 될 사람들이 그 고통을 방치하거나 아니면 그 고통으로 죽, 죽게 내버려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살렸다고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을 하고 있고 군중들은 그 말씀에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자신들이 존경하는 예수를 한순간에 부정한 율법을 어긴 사람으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병을 고쳐주고 믿음이 그를 구원하였다고 얘기하는 그 예수를 당시의 관습을 버리지 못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끝까지 남아있을 것이라고 고린도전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것이 사랑으로 귀결된다고 하는 건데 바로 그 사건이 오늘 이 혈루병 앓는 여인에게서 일어난 것이죠. 마지막 남은 희망, 그것을 붙들고 찾아온 여인, 손만 대어도 병이 나을 거라고 한 믿음, 그것이 그를 예수의 사랑 안에서 생명을 얻도록, 고침을 받도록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야이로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죠. 여인의 병이 낫는 놀라운 체험의 현장 속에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야이로의 집에서 보낸 사람들입니다. 비보를 전하죠. 따님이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모셔갈 필요가 없다. 폐를 끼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충격에 빠진 야이로를 돌아보면서 예수님은 걱정하지 말라. 믿기만 해라. 이렇게 하시면서 너희 집으로 가자고 하십니다. 그 집에 도착하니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슬퍼하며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돌아보면서 예수님은 왜 떠들고 울고 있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모여있던 사람 비웃죠. 코웃음을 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소녀가 죽었다고 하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이죠. 그런 그들을 놔두고 예수님은 아이와 부, 아이의 부모와 세 제자만을 데리고 방에 들어가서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 쿰 하고 외쳤다고 하죠. 이 말은 소녀야 어서 일어나거라 라고 하는 뜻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관습으로 본다면 죽은 시신을 만지는 것 역시 부정한 일로 간주가 됐습니다. 시신을 만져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럼 똑같이 부정한 자가 됩니다. 정결율법에 위배하는 그런 율법을 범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께서는 구태여 말로만 해도 되는데 아이의 손을 잡고 일으킵니다.
이 역시 당시 사회 종교적 관습에 대한 아마 강한 거부에 그거를 부정하는 그런 표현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소년은 곧 일어나서 걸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놀라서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 있었던 제자들도 비슷한 감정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이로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을 때 아이를 살릴 수 있다고 하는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혈루병 여인의 믿음이 현실이 되는 것을 목격했죠. 그래서 아이가 죽었다고 하는 비보에도 불구하고 따라 나선 것이죠. 예수님이 혈루병 여인에게 병이 완전히 나았으니 안심하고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고쳤다. 이렇게 얘기하신 것과 야이로의 딸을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면서 달리다쿰 외치신 것은 당시에 고통받는 이들을 죽도록 방치하거나 방조하는 그런 죽임의 문화, 죽임의 시스템에 굴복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 생각할 것은 이 두 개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십이라고 하는 숫자입니다. 여인은 십이 년간 혈루병 앓았고 죽었다 살아난 야이로의 딸은 열두 살 된 소녀였습니다. 또 열두 제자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께서 일으키는 기적을 목도하면서도 그 기적이 의미하는 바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옷을 만진 사람을 찾을 때도 그랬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을 때도 그저 군중들처럼 놀랄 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이라는 숫자에 담겨져 있는 뜻은 또 무엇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십이라는 숫자를 완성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열두 아들, 십이 지파, 십이 사도, 성령의 열두 가지 열매 등 이런 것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가룟 유다가 죽자 베드로가 사도 한 명을 더 채워야 된다고 주장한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십이라는 숫자가 또 많이 나오죠. 십이 면류관, 십이 천사, 도성벽의 열두 초석, 어린 양의 십이 사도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아주 압권인 것은 구원받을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 명이다 이렇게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구성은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십이라는 완성수 곱하기 십이라는 이스라엘 지파죠. 그리고 곱하기 천이라고 하는 것은 셀 수 없는 많은 수를 의미하죠. 그래서 십사만 사천 명 최후 심판에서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가 나오는데 이 숫자는 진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이라고 하는 완성된 숫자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두 가지 이야기는 모두 부조리한 이 세상의 문화, 종교, 사회적인 시스템을 다 걷어치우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로 바꾸고 완성해야 한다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두 개의 이야기가 사회에서 존중받는 사람과 천대받는 사람을 대비시키고 있지만 이 대비가 목적은 아닙니다. 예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 속에서 사랑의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은 사탄의 세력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야 된다고 하는 가르침이 이 메시지의 중심에 있다는 것이죠. 여인과 야이로에 따른 고통에 처해 있는 사람들의 표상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꿈꾸고 만들려고 하는 세상은 고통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우선적으로 보호가 돼야 되는 그런 세상인 것이죠. 이건 빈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인 시스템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사회적인 약자들이 강자들과 최소한의 동등한 인간적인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선적인 배려가 되어지는 세상이 예수님이 꿈꾸는 하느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건을 말하고 있는 이 마가의 이야기는 예수의 복음을 듣고 전하는 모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넓혀질 것이니 그리고 완성될 것이니 너희가 그 일에 나서야 한다 하는 것을 주는 메시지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역시 약자들이 우선시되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갈 그런 사명과 책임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죽음으로 몰아가는 문화, 사회, 종교체제를 무너뜨려야 하겠죠. 가진 자들과 권력자들이 그들 뜻대로 만들어가고 있는 그 세상, 그 세상이 하나님 나라와 대적하는 사탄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 나라를 무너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참담한 고통과 죽음에 이르러 있는 여인과 소년은 오늘날 우리 민중들의 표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자본과 권력에 짓눌려서 신음하고 있는 이 민중들이 있는 지금의 현실인 것이죠. 예수께서는 그런 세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와 함께 만들자고 하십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가져오셨지만 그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완성되지 못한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켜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작점은 고통당하는 이들이 먼저 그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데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신자유주의의 시스템 속에서 죽음으로 내몰리는 수많은 약자들이 있죠. 장시간 힘든 노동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험의 외주화, 이주화로 죽음에 내몰린 사람들이 있고 실제로 이번에 화재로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았습니까? 사회적 참사에 희생된 사람들, 그래도 그 사회적 참사를 외면하는 그런 사회가 우리 사회입니다. 온갖 차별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널려있는 세상입니다. 이들을 양산하는 사회 시스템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가진 자, 권력자들과의 싸움에 기꺼이 나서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려는 모든 이들에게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